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끌고 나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꾸 타지 마, 자꾸 타지 마. 그대로 끌고 나와 그냥. 뱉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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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끌고 나와. 이 자리면은 포지션 이빠이 왔어. 시원아! 이 정도면은 쌍머리로! 이 자리면은 포지션 이빠이 왔어. 너 안토니오 자신 있는 거지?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야, 승원아! 승원아! 이제 겨울이라고 해도 누가 뭐라고 못하죠. 그리고 제가 목을 많이 쓰는 직업이다 보니까 목이 항상 쉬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 목 관리를 와이프가 많이 해줍니다. 뭐 율무차라든가 아니면 도라지 청이라든가, 물론 보내주신 분들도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어제는 또 친구가 겨울에 춥다고 모자를 또 보내왔더라고. 근데 어릴 땐 몰랐는데 누군가에게 작은 배려를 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근데 배려를 받는 마음도 예전에 비해서 고맙고 감사하죠. 문득 경마 시작하기 전에 그 생각이 드네요. 이번 주도 나로 인해서 누군가가 행복했으면 합니다. 그게 예상이 됐던 마번이 됐던 뭐가 됐던 간에 나로 인해서 행복했으면 해요. 설레었으면 합니다. 그런 경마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열심히 준비한 만큼 좋은 결과 나왔으면 합니다. 십일월 십오일 토경마, 행복하고 싶고 그리고 설레이고 싶은 그분들과 함께하는 십오일 토경마, 지금부터 시작하죠. 둥두둥둥둥둥둥둥 두구두구둥둥둥둥둥. 이것은 빅찬스! 제가 선택한 경주가 육 경주. 저는 강배팅이 거의 없어요. 딱 하나! 전체 레이스 중에 딱 한 번! 그게 빅찬스예요. 제가 선택한 게 바로 육 경주입니다. 십 번 용비킹. 최근 두 번의 경주만 보면 와, 대단하죠. 근데 조금 달리 생각하면 과연 최근에 좋은 모습이 참고 나온 게 아닐까? 라는 생각도 없지 않은 게 바로 용비킹이에요. 이번에 천칠백입니다. 과연 이게 천사백 뛸 때와 천칠백 뛸 때 차이가 없나? 한 번쯤 고민이 필요한 마필입니다. 단순히 외곽에 있어서 위험한 건 아니에요. 거리의 변화, 힘쓰는 구간 자체가 좀 짧다. 그리고 체중에 비해서 골격도 그리 좋은 말은 아니에요. 그랬을 때 아무런 의심 없이 과연 십 번 용비킹을 믿을 수 있냐? 이걸 한 번쯤 고민할 필요가 있다. 이번 육 경주 선택했어요. 그리고 세게 하는 경주 육 경주. 물러섬 없이 현장에서 그대로 질러갑니다. 가장 자신있게 강하게 힘있게 들어가는 경주, 이것은 빅찬스 육 경주. 현장에서 마번으로 얘기를 할게요. 오늘은 마이어예요. 세영이가 다음 주까지 아마 기승 정지일 겁니다. 그래서 누구 선택할까 하다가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이 주목받고 있는 기수가 마이어 기수. 용병 중에선 마이어 기수고요. 가장 안정적으로 말 탑니다. 그래서 마이어 이거 좀 필요하다. 이거 마이어가 기승함으로써 플러스 알파가 생길 정도의 어떤 기승이 인기도가 예상되는 게 최근에 마이어 기수예요. 그래서 냉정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겠다. 바로 마이어 돋보기 첫 번째 기승 마필 일 경주부터 바로 시작하죠. 첫 번째 기승 마필은 일 경주 육 번 명부레이싱 이십오 조 마필이에요. 최근에 기세를 봤을 때는 마이어는 웬만한 마필 타면 다 들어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마필 역시 인기도. 근데 과연 능력이 있는 마필일까? 한 번째 고민이 필요한 마필이 바로 육 번 명부레이싱. 고민이 좀 필요해요. 물론 직전에 대비해서 조금 더 성장해서 이번에 마이어 기수가 기승한 명부레이싱은 조금 더 높게 볼 수 있는 마필이 바로 육 번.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쎄 좋을 때까지는 올라오지 않았어요. 마필 얘기하는 거예요. 단순히 마이어 플러스 알파만 생각하고 배팅을 한다? 능력검사 때 보여줬던 기록만 가지고 배팅을 한다? 글쎄요. 명부레이싱 어린 마필이고 그리고 이제 이전째예요. 백 퍼센트 빼진 못합니다. 놓고 할 수 있는 마필은 아니다. 이 말씀 분명히 드릴 수 있는 마필 육 번 명부레이싱. 후자권에서 강도를 조금 고민하겠지만 분명한 거는 이십오 조 좋을 때 그만큼은 아니다. 물론 좋아지고는 있는데 그만큼은 아니다. 꼭 기억하실 필요 있는 게 육 번 명부레이싱 일 경주 기승마필이 되겠고요. 두 번째 기승마필은 이 경주 은하 칼라스입니다. 어, 출주마 열한 마리의 마필 중에서 직전 대비해서 변화폭은 제일 커요. 단순히 마이어 기승가 기승했기 때문에 조금 더 본다. 이걸 떠나서 마필 자체로 봤을 때도 이게 분명히 체중이 조금 있거든요. 체중에 비해서 골격이 진짜 좋은 말이에요. 그리고 마필 자체의 습성이 마이어가 잘 맞을 수 있는 마필이 바로 이 번 은하칼라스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기원이하고 마이어를 생각해 보면 기원이 예전 같지 않아요. 반면에 마이어는 달라요. 그리고 말이 달라졌다. 그래서 이 번 은하칼라스. 웬만하면 놓고 하고 싶을 정도 변화폭이 있는 마필이 바로 이 번이에요. 현장에서 고민은 좀 하겠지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번 은하칼라스. 출주마 중에서 변화폭은 제일 높다라고 할 수 있는 마필 이 번 은하칼라스가 되고요. 세 번째 기승 마필은 십일 번 그레이 캔디. 구경주 얘기하는 거예요. 이번 경 최고 인기마가 육 번 피처예요. 근데 확실히 피처는 직전 대비해서 상대는 조금 강해진, 정확하게 얘기하면 조금 빨라진 그런 가운데 인기마에 기승한 마이어. 그리고 이 마필은 선행 마필입니다. 앞에 가는 전개라는 거죠. 그런 마필을 지금 마이어가 기승했어요. 물론 천이백의 바깥쪽이라는 거 약점이에요. 굉장한 약점입니다. 그래서 마이어 기수가 기승하지 않은 그레이 캔디라면은 고민할 필요가 없는 마필이에요. 근데 마이어가 기승했기 때문에 고민스러운 마필이 십일 번 그레이 캔디. 물론 좋을 때 그만큼은 아니에요. 과중력을 이겨낼 만큼의 능력? 그것도 아니야. 해서 불안은 하다. 딱 하나, 스피드. 그거 하나거든요.
근데 스피드만을 가지고 공략하기에는 조건 자체가 너무 안 좋은 마필이 십일 번 그레이 캔디네요. 단순히 천이백의 외곽에 있다? 불안하다? 이걸 빼고 과연 이 마필 오십팔을 이겨낼 수 있을 그런 능력 마필인가? 한 번쯤은 고민할 필요가 있는 마필 십일 번 그레이 캔디가 되고요. 네 번째 기승이면서 마지막 기승은 십경주입니다. 오 번 불의 세계. 대략 어떤 마필인지는 알죠? 레이스가 조금 느릴 필요가 있는 마필이죠. 근데 이번 경주가 조금 느린 경주예요. 그래서 오 번마 불의 세계는 못 빼요. 이 레이스에선 약하게 볼 수 없어요. 지난번에 장추열 기승은 누가 봐도 이상한 기승이었어. 장추열 기수가 기승한 불의 세계, 그리고 이번에 마이어 기수가 기승하는 불의 세계, 조금 다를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딱하니 불안한 거는 이 마필이 과연 중거리 가능할까? 지난번에 추열이가 백 퍼센트는 안 했지만 호흡을 봤을 때는 조금 부족함 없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랬을 때 오 번 불의 세계 고민이 좀 필요하다 해서 노코아스 정도? 물론 등짝 바뀌고 오십칠 과중도 아니에요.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번 경주 무시할 수 없는 마필이에요. 근데 이게 천사백이 아닌 천삼백도 아닌 천칠백 연속 기승이라는 거 한 번쯤 고민할 필요가 있다. 해서 오 번 불의 세계 최고 인기도만큼 노코할 수 있는 마필은 아니지 않겠냐 라고 할 수 있는 마필 오 번 불의 세계. 마이어 기수가 토요일날 네 마리를 타요. 은하칼러스 제외하면은 파스알파가 나머지는 다 있어. 꼭 고민하시길 바라면서 그 외 관심권 기수들의 포인트는 경주별 마본으로 얘기를 하면 되고요.
오케이.
항상 드리는 얘기지만 잊지 마세요. 형님 압박에 돈 나는 우물, 돈 찍어내는 기계 없잖아. 그럼 잘하세요. 배팅 잘하라는 얘기야. 나도 내일을 위해서 내가 잘하는 거 잘하려고 진짜 잠 안 자고 정말 노력합니다. 내가 노력하는 만큼 하세요. 근데 같은 방향성을 두지 마세요. 할 거 잘하라는 얘기야. 배팅. 매경주 단동 천짜리 한 장이라도 입장할 때 마사에서 주는 게임머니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저의 목표가 있다면은 재밌는 경마, 웃을 수 있는 경마. 그게 제가 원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잘해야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 가지, 나나 형님 누님 다 쪽팔리게 배팅 예상하지 말자. 잘하자. 그래야 먹을 때 폼나게 먹을 수 있으니까 파이팅 한번 하고 시작하도록 하죠. 파이팅! <laughs>